백사십억 판매 돌파. 대한민국을 강타한 콜라겐 전문기업 엘루자이. 콜라겐은 기본, 이제 금이다.
피부에 금 좋은 거 다 아시죠?
고가로 엄두조차 내지 못했던 이십사 케이 순금 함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고순도 순금과 콜라겐의 럭셔리 더블 케어. 맑고 티없는 피부를 위해 고귀한 순금의 효과, 탱탱한 금빛 피부를 완성하다. 엘루자이 이십사 케이 골드 콜라겐 기초 오 종 세트.
진짜 순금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고순도 순금과 콜라겐을 담았습니다. 보이세요? 반짝반짝 이십사 케이 순금. 피부에 바르면 순금이 녹으면서 콜라겐과 함께 피부를 맑고 탱탱하게 관리해줍니다.
클레오파트라, 양귀비, 고대 미인들의 뷰티 시크릿 이십사 케이 골드. 여기에 더해진 콜라겐, 인삼, 홍삼, 프로폴리스 외 식물 추출물 십이 종을 담은 피부 보양. 고급 피부샵에서 받아볼 수 있었던 순금 골드 케어. 그 신비한 리얼 이십사 케이 순금의 힘을, 제품에 함유된 순금, 금가루의 힘을 피부로 온전히 아침, 저녁 기초 케어로 직접 경험하십시오.
기초 화장품만 좋으면 피부관리 충분해요. 콜라겐과 순금으로 엘루자이 하나면 충분합니다.
기적의 파격 할인. 스킨, 에멀전, 에센스, 아이크림, 영양크림 오 종 세트가 삼만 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이만 원만 더하면 오 종 세트에 오 종 세트를 더 십 종 두 세트. 트리플 혜택. 여기에서 만 원만 더하면 오 종 세트가 하나, 둘, 셋. 십오 종 세 세트가 육만 구천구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
이십사 케이 골드 순금에 콜라겐의 자연 성분을 꽉 채운 엘루자이 기초 하나가 사천육백육십 원 꼴. 나도 쓰고 엄마도 하나, 언니도 하나, 친구도 하나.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당 사천육백육십 원꼴. 이십사 케이 골드 순금 콜라겐 기초 하나가 사천육백육십 원꼴. 서둘러 주문하세요. 변하지 않는 가치로 고대부터 귀하게 여긴 금. 강남, 청담동 등 고급 피부샵에서 피부관리에 사용하는 순금 골드케어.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금, 이십사 케이 골드만 사용. 순금, 금가루가 맑고 깨끗하게 피부 맑음 효과, 바로 이것이 리얼 순금의 힘.
진짜 순금이냐고요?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 이십사 케이 골드 기초 풀 패키지.
기왕이면 기능성이 좋죠.
미백 주름 이중 기능성, 탄력을 위한 콜라겐, 인삼, 홍삼의 건강한 생명력, 아데노신, 나이신 아마이드 등 기능성 성분까지 가득! 프로폴리스 외 식물 추출물 십이 종 함유로 피부를 젊고 탱탱하게, 피부에 싹 스며들며 새로운 수분이 채워지는 수분 폭탄 고보습 케어. 칙칙한 피부 고민, 거뭇거뭇 올라오는 피부 스트레스도 엘루자이 이십사 케이 골드 콜라겐 기초 바르면 촉촉 탱탱하게 영양을 꽉 채워 맑고 투명하게, 자글자글 신경 쓰이는 주름들, 터지는 피부 고민도 콜라겐과 골드의 시너지가 속부터 차오르는 탱탱함과 탄력을.
어머, 확실히 달라졌네.
아, 내 피부 맞아? 너무 촉촉한데?
스킨만? 에센스만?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의 가치, 금가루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피부로 확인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아침 저녁 이십사 케이 골드 콜라겐 케어의 힘.
아침 저녁으로 만나는 순금 콜라겐. 써보면은 왜 그 비싼 순금을 바르는지 바로 아실 거예요.
모든 기초 케어를 백 퍼센트 이십사 케이 골드 콜라겐 화장품으로 완성. 감히 꿈꿔보지 못한 백 퍼센트 이십사 케이 골드 기초 케어의 꿈. 그 꿈을 현실로.
그 비싼 순금 골드 케어를 엘루자이가 가격 부담 없이 골드 케어를 하게 해드릴게요.
엘루자이 이십사 케이 골드 콜라겐이 선사하는 기적의 파격 할인. 스킨 에멀전, 에센스, 아이크림, 영양크림 오 종 세트가 삼만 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이만 원만 더하면 오 종 세트에 오 종 세트를 더 십 종 두 세트 트리플 혜택. 여기에서 만 원만 더하면 오 종 세트가 하나, 둘, 셋. 십오 종 세 세트가 육만 구천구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 하나당 사천육백육십 원꼴. 이십사 케이 골드 순금 콜라겐 기초 하나가 사천육백육십 원꼴. 서둘러 주문하세요. 늘 제대로 된 기초 화장품을 발라보지 못한 엄마를 위해 기초 풀패키지 세트를 누구나 사용하는 기초 라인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십시오.
피부에 금 좋은 거 다 아시죠?
고가로 엄두조차 내지 못했던 이십사 케이 순금 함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고순도 순금과 콜라겐의 럭셔리 더블 케어. 맑고 티없는 피부를 위해 고귀한 순금의 효과, 탱탱한 금빛 피부를 완성하다. 엘루자이 이십사 케이 골드 콜라겐 기초 오 종 세트.
진짜 순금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고순도 순금과 콜라겐을 담았습니다.
고급 피부샵에서 받아볼 수 있었던 순금 골드 케어. 그 신비한 리얼 이십사 케이 순금의 힘을, 제품에 함유된 순금, 금가루의 힘을 피부로 온전히 아침, 저녁 기초 케어로 직접 경험하십시오. 바로 이것이 금빛 명품 피부를 위한 명품 화장품 엘루자이 이십사 케이 골드 콜라겐 기초 오 종 세트. 기적의 파격 할인. 스킨 에멀전, 에센스 아이크림, 영양크림 오 종 세트가 삼만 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이만 원만 더하면 오 종 세트에 오 종 세트를 더 십 종 두 세트. 트리플 혜택. 여기에서 만 원만 더하면 오 종 세트가 하나, 둘, 셋. 십오 종 세 세트가 육만 구천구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
이십사 케이 골드 순금에 콜라겐의 자연 성분을 꽉 채운 엘루자이 기초 하나가 사천육백육십 원 꼴. 나도 쓰고 엄마도 하나, 언니도 하나, 친구도 하나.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당 사천육백육십 원꼴. 이십사 케이 골드 순금 콜라겐 기초 하나가 사천육백육십 원꼴. 서둘러 주문하세요.